반갑습니다. 엠스탁티비 이민프로입니다. 삼월 십팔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일단 오늘 방송에서는 이슈됐던 테마와 종목 좀 브리핑 좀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어, 제가 말씀드릴 관심 종목 그리고 히든 종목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좀 이슈됐던 테마 종목이 어떤 게 있었냐면 아이크, 아이크래프트라는 또 종목이 있었고요. 아이크래프트. 아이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윤석, 어, 윤석열 관련 테마로 해서 최근에 올라왔던 모습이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지털 백신 여권 테마, 아, 백신 여권 테마로 해서 오늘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어, 이 백신 여권 관련으로 해서 오늘 이슈가 있어서 윗꼬리 달고 내려왔지만, 제가 봤을 땐 지금 아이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테마가 지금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 아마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 관련 또 이등주로는 케어랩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케어랩스라는 종목도 지금 아이크래프트랑 움직임은 비슷한데 어, 내일 정도까지는 아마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 나와주지 않을까 해서 이 케어랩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히든 종목으로 해서 이미 언급드린 종목입니다. 제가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었고, 어, 삼월 십이일부터 제가 히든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거의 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흐름을 보여주어서 케어랩스가, 케어랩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십 퍼센트 넘는 수익권을 저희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슈됐던 테마 첫 번째로 어, 백신 여권 테마로 해서 아이크래프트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모나리자라는 종목입니다. 음, 모나리자라는 종목은 원래 테마가 마스크 관련 테마인데 오늘 좀 의미 있는 이런 양봉을 좀 만들어 주었거든요. 의미 있는 좀 양봉을 만들어 주었고, 지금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인, 장기적인 하락 추세에서 오늘 또 의미, 의미가 있는 기준봉이 좀 나와 주었기 때문에 이, 어, 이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기와 스윙이 가능한 자리다. 그래서 모나리자라는 종목 계속적으로 관심 종목으로 해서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관련 또 종목으로는 또 웰크론이 있습니다. 웰크론. 웰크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닥권에서 단기 바닥은 지금 만들어져 있거든요. 지금 웰크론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단기적인 또 바닥은 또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봤었을 때는 웰크론이라는 종목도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단기나 스윙이 가능한 자리다. 그래서 마스크 관련으로 해서 모나리자 오늘 상승을 했기 때문에 모나리자랑 웰크론이랑, 웰크론이랑 같이 좀 이제 관련 테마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좀 지켜보시면은 좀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대원화성이라는 종목입니다. 대원화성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슈가 이제 아이오닉 친환경 시트 소재 공급이라고 해서 상한가를 갔고요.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죠. 이번 주 관심 어, 급등 예상 테마로 해서 제가 아이오닉 파이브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 제가 어저께 공개 어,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 엠브이에이치 코리아입니다. 엠브이에이치 코리아도 역시나 오늘 장중에 칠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 아이오닉 파이브에 대한 테마, 급등 테마를 제가 정확히 어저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은 어, 오늘은 이제 크게 상한가를 간 종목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 이슈됐던 테마와 종목으로 해서 앞으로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종목을 좀 언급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수익 봤던 종목이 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수익 봤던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로 네오위즈 홀딩스. 네오위즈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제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어저께 제 히든 종목이었고, 테마는 말씀드렸듯이 어, 비트코인 관련이라 이제 티몬과 관련 또 상장 그 이슈가 있었던 테마의 종목이었다. 근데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죠, 방송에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빠지는데도 빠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어저께 제가 방송에서 분명히 언급을 드렸고, 역시나 제 예상이 또 맞아떨어진, 오늘 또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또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히든 종목 제 거 어저께 보시고 히든 종목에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말씀을 드렸죠. 밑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이름만 참여 버튼만 남겨다, 남겨만 주신, 주시면 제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하루 만에 이렇게 이십육 퍼센트까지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 제가 매수 타점이랑 잡아드렸으니까, 오늘 영상도 제가 이제 히든 종목이라 말씀드릴 테니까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종목 이 네오위즈 홀딩스 못 잡으셨던 분들은 오늘 제가 또 히든 종목 방송에서 언급을 드릴 테니까 그 종목 잡으셔서 꼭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제 히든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네오위즈 홀딩스가 오늘 이십육 퍼센트까지 가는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또, 또 있습니다. 히든 종목. 제가 대원미디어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원미디어 제가 화요일날 말씀을 드렸고요. 화요일날 제가 화요일날 말씀을 드렸고, 어저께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오늘 장중에 역시나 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저께 제가 말씀드린 종목 이틀 만에 또 한번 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흐름. 그래서 지금 어저께랑 오늘이랑 해서 지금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오고 있거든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종목도 있고요. 제가 한솔 로지스틱스 또 말씀을 드렸죠. 한솔 로지스틱스는 제가 방송에서 두 번이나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삼월 십일일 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커머스 관련 배송 관련으로는 무조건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테마다. 지금 차트가 살아있기 때문에 무조건 잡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또 한 번 말씀드렸습니다. 삼월 십오일 월요일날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지금 차트가 살아있다. 어, 이 배송과 관련된 이슈는 지금 상장 테마 이슈가 계속 나오고, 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분명히 전고점 근처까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오늘 장중에도 역시 상승하는 흐름, 십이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어서 한솔 로지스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제가 한번 처음에 언급 드렸을 때 이제 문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렸거든요. 그래서 오늘까지 상승하는 흐름으로 해서 총 이십팔 퍼센트의 수익이 나와 주었다. 그래서 오늘만 거의 육십 퍼센트 넘게 지금 수익이 나왔거든요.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역시나 오늘도 역시나 수익이 난 모습. 그래서 히든 종목으로만 해서 거의 백 퍼센트 넘게 지금 수익이 난 모습이니까 어, 절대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려, 그 방송에서 언급드리는 종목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또 이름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방송에서 공개 종목이랑 히든 종목 두 가지 언급을 드리잖아요. 근데 공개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테마가 살아있고 언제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 어, 종목 언급을 제가 이제 많이 드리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 어, 잡아야 될지 이제 판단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분들은 히든 종목으로 해서 제가 한 종목, 어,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말씀을 드리니까 그 종목들 무조건 잡으셔서 오늘처럼 이렇게 큰 수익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제가 또 이제 관심 종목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제가 언급드린, 어저께 언급드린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일단, 어, 이번 주 이제 급등 예상 테마로 해서 제가 두 번째로 마, 말씀드렸던 이제 메타버스 테마가 있어, 있었는데, 그 중에 제가 이제 지니뮤직이라는 종목 어저께, 어, 공개 종목으로 또 말씀을 드렸거든요. 공, 어, 지니뮤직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삼 퍼센트 정도까지밖에 상승은 못했지만 역시나 지금 정배열 구간이고 차트가 살아 있습니다. 이 종목도 언제든지 전고점이 육천육백오십 원이 돌파하는 자리가 충분히 나오니까 지니뮤직이라는 종목도 계속적으로 관심 종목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저께 이제 제약주가 좀 이슈가 있어서 제가 두 종목 제약, 어, 제약주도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어떤 게 있었냐면 뉴지랩이라는 종목, 뉴지랩이라는 종목 오늘 뭐 장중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내려갔긴 했지만 그래도 상승하는 모습은 보여주었거든요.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오늘 윗꼬리 달고 내려와 주었지만 역시나 지금도 매수 타점 자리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만 천사백 원 정도가 지지라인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뉴지랩이라는 종목 아직 큰 상승 흐름 안 나왔거든요. 이 종목도 계속적으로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어저께 그 제약주 한 종목 또 말씀드렸죠. 펩트론이라는 종목. 펩트론이라는 종목도 최근에 이런 기준봉이 섰다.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죠.
기준봉이 섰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기적으로 바닥이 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단기하고 스윙이 또 가능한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이 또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역시나 오늘도 지지라인 이탈 안 하고 또 아래꼬리 달고 올라와준 모습이기 때문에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 최근에 또 이제 제약주 관련 이슈들이 계속적으로 한두 종목씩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 어 이제 시기에 맞춰서, 이제 시기에 맞춰서 제가 말씀드린 두 종목도 다시 한번 어 큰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뉴지랩이랑 펩트론이라는 종목 계속적으로 관심 종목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어 마켓컬리 관련으로 해서 이제 상장 테마 말씀을 드렸을 때 한솔 로지스틱스랑 한 종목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양이라는 종목, 우양이라, 우양이라는 종목도 지금도 역시 매수 타점 자리거든요. 이 우양이라는 종목도 지금 매수 타점 자리니까 어, 계속적으로 좀 관심 있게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내일뿐만이 아니라 다음 주에도 계속적인 상승하는 흐름이 충분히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들기 때문에 제가 오늘 방송에서 그, 어, 관심 종목으로 언급드린 종목들 제가 지금 다 분석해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이라든지 잡으셔서 수익 보시면 되고요. 이, 어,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종목이 좀 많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판단이 안 서시는 분들 위에 어, 밑에 있는 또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또 참여만 또 남겨주시면은 제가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종목 어떤 종목을 또 잡아야 되는지 모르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중에서 어, 빠르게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또 골라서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 타점이랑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이제 오늘 마지막 제가 이제 히든 종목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어, 오늘 히든 종목은 어떤 거냐면 테마는 일단 마켓컬리입니다. 마켓, 마켓컬리 테마이고 종목은 이 종목입니다. 종목은 이 종목이고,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온 이유가 뭐냐면 일단 마켓컬리 관련 테마의 종목들이 지금 한 이틀 정도 조정을 받았거든요. 어, 이번 주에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다가 어, 이틀 정도, 이틀 정도 조정은 받았지만 지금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자리가 충분히 나와 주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한 팔천백 원 정도가 또 지지라인으로 또, 아, 팔천이백 원, 팔천이백 원 정도가 또 지지라인이고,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으로 해서 전고점이 구천칠백구십 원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왜냐면 마켓컬리 관련 이슈, 상장 테마 지금 이슈했던 종목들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계속적으로 강한 흐름을 보이다가 어, 한 이틀 정도 지금 조정을 대부분 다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순환 매장이 온다. 그래서 마켓컬리 관련으로 해서 제가 상장 테마로서 대장주, 특히나 이제 마켓컬리 관련 대장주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움직이면은 다른 종목도 움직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이름만 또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매수 타점이랑 또 잡아드려서 수익 어, 크게 보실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어, 영상 보시고 오늘 히든 종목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역시나 언제 또 급등이, 제 종목은 항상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죠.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가 중요하다. 어, 그 지금 자리에서 어, 어, 얼마나 또 움직일 줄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큰 수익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이름만 남겨주시면 되고, 그리고 밑에 있는 번호로 또 문자로 이름만 남겨주시는 분들은 저희가 또 체험방, 방송에서 제가 언급드리는 종목들 미리 또 체험방에서 또 체험하실 수 있도록 제가 체험방 링크랑도 보내드릴 테니까 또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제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든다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엠스타티비 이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